여기 다 보이죠? 이게 일단 글자를 여기 써놓을게요. 자, 이게 극인데 이렇게 세 글자가 있죠. 여기서 한 부분 부분을 빌려가지고 만든 글자가 이 극자예요. 호랭이하고 이 산돼지라고 해야 됐을까요? 산도야지하고 사람, 이렇게 세 개의 세 사람이 무대에 등장한다고 보시죠. 무대에 등장하는 것, 그것이 극이에요. 산돼지 때문에 호랭이가 도망가고, 이 산돼지는 사람이 칼 들고 쫓아오니까 도망가고, 그렇죠? 근데 사람이 또 무서운 게 뭐예요? 에? 호랑이. <laughs> 너무 잘하시네. 그럼 호랭이는 또 인간을 쫓아오고, 그죠? 그렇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죽느냐 사느냐가 간발, 바로 그냥 먹혀서 죽을 것 같고 또 잡아먹을 것 같고 하는 그런 순간들이 계속된다는 얘기죠. 예? 예. 호랭이 도망가면서 인간이 앞에 있고, 예. 도망가면서 산돼지가 뒤에 있고, 산돼지 뒤에는 또 칼을 든 인간이 있고, 이렇게 잡혀 먹히느냐 잡아먹느냐 하는 찰나, 위기, 순간순간이 이어지면서 1시간 반, 2시간, 3시간 이렇게 가는 게 연극이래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격렬하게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거, 무대 위에서 죽음과 삶이 엎치락뒤치락 거의 매 순간마다 씨름을 하는 것 같은, 싸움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정황이 계속되는 거, 그게 연극이에요. 그죠? 그 희곡 혹은 소설 뭘 읽더라도 이 세 가지 요소가 어디 있는지, 누가 이 세 가지 요소에 해당되는 인물들인지, 그리고 그 인물들은 지금 누구를 잡아먹으려고 하는지, 또 누구는 누구한테 잡혀먹을까봐 항시 겁을 내고 있는지, 이거를 따져가면서 읽으면은 마치 여러분 자신이 연극을 연출해가면서 책을 읽는 것 같은 그런 뭐랄까 박진감, 그런 힘 있는 그런 등장인물을 아주 등장인물들이 힘있게 여러분들은 읽어낼 수가 있어요. 에? 어느 얘기든지 이 세 가지 요소가 들어가 있다. 에? 그것을 찾아내는 즐거움, 참 의의가 있는, 삶의 의의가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당신 것으로 할 수가 있어요. 에? 이 세 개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입고 있던 그 치마 저고리, 그죠? 예, 그리고 그때 그 할머니 할아버지 부르시던 그런 노래, 그리고 거기에서 비롯된 춤, 이런 걸로 많이 만들어져 있죠. 이 전통을, 그게 전통적으로 우린 그렇게 살아왔어요. 4,000년, 5,000년을. 그 전통은 어떻게 그 어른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어떤 걸 가지고 볼거리를 만들었었는지 그것을 우선 우리가 알고, 그럼 그것에서 지금 이 시대 2013년에 볼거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거기서 빌려다가 혹은 이어받아서 펼쳐지는 것이 바람직한가, 그걸 이제 얘기할게요. 이 연극이라는 거는 제 생각이에요. 결국 이 마스크를 쓰고 우선 마스크를 쓴다는 그 사실, 그것, 연극 배우가 분장을 하고 혹은 많은 경우에 이 마스크를 써요. 이 마스크를 쓰고 하고 하는 그런 것이 연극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태어나면서부터 마스크, <laughs> 태어나서 이 사회, 그러니까 우리 우선 어머니, 아버지, 그 다음에 오빠 혹은 누나, 이렇게 만나면서 가족의 얼굴을 읽어낼 수 있는, 가족의 얼굴을 <clears throat> 분별할 수 있는, 거기서부터 그 다음에 사회와 마주치고, 사회에 나가서 이제 온 인류와 마주치는 거, 그게 이제 여러분들의 성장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가족을 알아보기 시작하면서부터 마스크를 쓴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배가 아프면 아픈 배야 물러가거나 또 기분 여러분들이 잠이 들고 싶으면 아예 내가 그냥 자고, 여러분 혼자 여러분의 상태, 가장 좋은 상태로 가고자 하는 거, 그게 이제 마스크를 벗고 싶은 거예요. 근데 누군가 들어오면 그냥 불이 나게 마스크를 쓰고 그 사람과 할 수 있는 마스크로서 대응을 하죠. 그죠? 큰일 볼 때, 그때는 이제 문을 닫고 큰일을 보잖아요, 혼자서. 그때는 어머니도 못 들어오고 아버지도 못 들어오고 아무도 못 들어와요. 그죠? 여러분 혼자만 있어. 그동안에 아, 오늘 숙제를 이걸 이걸 못했으니까 그건 학교 가서 하고, 이거는 저녁에 뭘 해야 된다 하는 시간표를 여러분들이 오늘은 제일 중요한 게 이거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혼자, 자기 혼자 되는 시간이에요. 예? 이때는 이걸 잠깐 벗어나도 돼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벗을 때가 있어요. 예? 이건 사회적인 약속인데 언제냐면은 그 고해성사라고 하나님하고 만나는 시간이 있어요. 예? 그 신부님이 하나님 신부님, 목사님 신부님이 하나님의 대리인이죠. 일단 하나님 어디든지 계시니까 직접 신부님이 대신으로 하나님 대신 말씀을 들어줘요. 그럼 하나님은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아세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거짓말하거나 꾸미거나 할 필요가 없죠. 예, 그냥 나 자신을 그대로 얘기를 해야지. 어저께요, 지가요, 이런 <laughs> 애를 빡 때렸어요. 잘못했어요. 뭐 이렇게 그렇게 잘못을 뉘우치는, 고백하는 그런 시간. 그때는 이 마스크를 쓸 필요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큰일을 볼 때 마스크 잠깐 벗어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신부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내 얘기를 할 때 마스크를 쓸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마스크를 또 안 쓸 때가 있어요. 에? 그때가 이 연극을 구경할 때예요. 이렇게 무서운 세상을 살아가니라고 쓰는 게 이제 마스크다 이거죠. 이렇게 두고. <laughs> 근데 이 극장에 들어갈 때는 일단 여러분들이 표를 사서 저번에 이제 여러분들이 본봉 구경하러 들어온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의 집, 여러분들이 서울에 있다, 이런 거 다 치우고, 일단은 그거와의 그 인연이라고 끈을 끊고 바로 지금 극장에서 일어나는 허구의 세계로 들어오는 거예요. 아무 어떤 그 사회적인 고정관념이나 분별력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 내 마음속으로 들어와서 여러분들한테 울림을 주는 거죠. 그리고 또 좋은 얘기를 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면은 좋겠구나 하는 그 방향, 지침 혹은 덕목 이런 것도 또 줄 수 있고, 그런 거를 받을 수 있는 그 자리에 가기 때문에 적지 않은 돈을 내고 관객이 되는 거예요. 에? 다 마스크를 쓰고 사는데 그 마스크는 4살, 5살 때부터 쓰기 시작한 마스크다. 근데 그걸 잠깐 내려놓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거, 마련해주는 거. 그리고 내려놓고 싶은 것이, 소망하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소망인데 그 소망을 1시간, 2시간 동안 뭐랄까, 소망하는 시간 속에 들어간다 그럴까? 혹은 만끽한다 그럴까? 그런 즐거움, 황홀함, 혹은 성스러움, 숭고한 이런 시간을 서로 나누는 것. 그것이 연극이다. 예? 아셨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 생략을 우선 참 잘하셨어요. 예, 여러분 이제 동양화하고 서양화하고 틀린 점이 뭐죠? 서양화는 어디 빈 여백이 없이 전부 색으로 다 채워요. 그것을 그렇게 하는 것이 서양화고, 동양화는 이렇게 이 부채와 수건만 가지고 9시간 동안 춘향전에 나오는 모든 인물과 모든 상황과 그 희로애옥, 그러니까 기쁘고 슬프고 눈물 나고 기가 막히고 복창이 터지고 하는 그런 모든 장면을 다 해낼 수 있어요. 이 생략, 그 생략은 관객이 그걸 다 상상하면서 자기 경험과 상상력과 지혜, 지식을 동원해서 이걸 다 따라오리라고 믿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얘기는 뒤집어서 관객이 거의 다 하게 만든단 말이지. 나는 관객을 유도하고만 있어요. 생략을 잘했다는 얘기는 청중 내지 관객을 존중하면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비약. 이 비약이 아까 얘기했죠. <laughs> 삼각지에서 우주인이 와가지고 딱 떠가지고 종로 상가에다 갖다 줬어요. 그 중간 없어. 알았지? 예. 이렇게 되는 그런 승리감이라고 할까? 갑자기 이렇게 연극이, 이렇게 얘기가 갑자기 흥미진진해져가는 그런 거를 비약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배우들이 움직이는 마루고, 예. 그럼 여기가 제1의 벽이에요. 첫 번째 벽, 두 번째 벽, 세 번째 벽. 이 방으로 생각하면은 여기 네 번째 벽이 여기 있어야죠. 그죠? 예? 네 번째 벽이. 근데 이 네 번째 벽이 있고, 관객은 여기 있어요. 그럼 벽이 있으면 관객이 이걸 구경을 못하죠. 예? 예. 사실은 이 네 번째 벽을 군형을 뚫고 그 군형으로 이 안을 들여다본다. 이게 서양 극장의 구조의 원리예요. 예. 관객을 보면서 하는 경우가 여기 벽에다 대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익숙하죠. 텔레비나 영화나 혹은 번역극 이렇게 연극을 보면 이렇게 배우와 배우끼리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이렇게. 왜? 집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니까. 만일 벽을 보고 얘기하면 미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알았어요? 예. 그래서 이 제4의 벽, 생략된, 왜 생략을 했어요? 어쨌든 남을 훔쳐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끼리 하고 저희들끼리 사랑하고 저희들끼리 웃고 저희들끼리 소리 지르고 집어던지고 그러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동양의 볼거리는 제4의 벽이 있는 게 아니에요. 제4의 벽이 있다는 게 이상한 거예요. 왜? 바로 관객이 7할, 6할에서 7할 이상을 도와줘야만 이 연극은 가능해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보면서 육갑을 떠는 게 아니라 관객의 전지전능한 관객의 상상력과 지혜, 이거를 이 도움을 받으면서 막 운영되는 거, 이게 전부 동양 연극의 요체예요. 그러니까 제4의 벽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예. 벽은커녕 도움을 도와주세요, <laughs> 도와주세요 하는 거, 그것이 동양 연극이에요. 그래서 시선이 자기들끼리 하는 거, 그건 서양 연극이고, 관객과 하는 거, 이게 동양 연극. 그래서 저희도 우리 판소리 다 관객 보면서 하지, 판소리 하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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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갔냐? 내가 어디 갔었어? 네가 갔다 왔잖아. 우리 이래요? 안 그래. 야, 이년아, 너 어디 갔었어? 네가 갔다 왔잖아. <laughs> 마치 관객이 너 인연처럼 한단 말이야. 그래서 관객은 지금 향단이한테 이 소리를 한다는 걸 다 알아. 예? 여러분들 삼형제면 사람을 호랭이를 잡는다는데 이 많은 분이 뭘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어디서 일어나는 연극보다는 더 화려하고 더 풍부하고 더 깊이 있는 연극이 만들어진다. 불가에서는 눈을 뜨면은 하는 불경이 있어요.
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와하 부림. 이것은 오늘 내가 쓰는 말, 내가 하는 말로서 남 가슴에 상처를 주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내가 남한테 험한 소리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죠. 내가 하는 말로 상대가 가슴 아픈 일이 벌어졌으면 안 되겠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 중간 높이를 쓰는 거는 사회에서 가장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또 남한테 불쾌감을 주지 않는, 그리고 나를 또 남한테 이렇게 정확한, 정답, 품위 있게 남한테 전달하는 그런 약속을 하는, 그런 약속이 대체로 이 중간 높이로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 극이라는 건 뭐예요? 바로 그 사회에서 쓰이는 그 규범으로부터, 모든 제약으로부터, 모든 약속으로부터의 이탈이죠. 그러니까 허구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다른 세계로. 예, 다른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시간과 다른 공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이 실제 사회에서 쓰이는 그 중간 높이를 되도록 피하는 것이 우선 변별력을 갖는데 가장 빠르지 않는가. 박석고개 얼른 넘어 춘향집에 당도허니 후원에서 비난소리 들리는디 비난이다 비난이다. <laughs> 이게 전부 내자죠. 그죠? 고려 때 시가를 하나 볼게요. 가사를. 가시리 가시리꼬 바리고 가시리꼬 날러는 어찌 살라고 바리고 가시리꼬. 그러니까 저 벌써 고려시대 때 이 가사가 벌써 3, 4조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독일에서 가장 훌륭한 시인이 이렇게 크게 늘어나야 되는 말을 이렇게 아주 쉽죠. 연지꼰지 있지만 오빠가 없는데 뭐 하려고 발로. <laughs> 이런 식으로 쉬운 말로. 그러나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래 위가 똑같은, 거의 같은 그런 깊이와 이걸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간단한 말 3, 4조로 저 위에 있는 저렇게 뭐랄까 많은 것을 내포하고 있는 걸 이렇게 간소하게 얘기할 수 있다.
예, 외롭다, 한스럽다, 뭐 여러 가지 안타깝다, 절박하다, 뭐 이런 거를 이렇게 간소한 말로 할 수 있는 거. 그게 3, 4조예요. 예, 하늘은 높고 푸르고, 말은 살찌고 한다는 이 가을에 여러분도 좋은 체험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이런 시간에 여러분들이 학교 시간 말고 이런 시간을 갖는다는 건 여러분들 굉장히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사람은 항상 배울 수 있을 때 배우는 거예요. 예? 배우려고 해도 나중에 늦으면 안 돼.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 약속해요, 할아버지하고. 한문 한자는 꼭 쓴다. 그 10번을 써야 내 거가 돼요. 여러분 이제 조금 있으면 영어 막 단어 외우게 되는데 그것도 써야만 자기 거가 되거든요.
그 봄봄 공연 때 배우들이 왜 맨발로 공연을 하는지 물어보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거 하나만 답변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이미 맨발 벗고 나오면은 여러분들 아유 여기 별 볼 일 없겠네. 나도 편하게 앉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편하게 갖게 돼요. 우선. 예? 긴장할 필요가 없게 돼요. 이거 첫 번 시야에 들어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여러분 씨름 선수가 신발 신고 씨름해요? 예? 유도하는 사람이 신발 신고 해요? 예. 전부 다 맨발로 하죠. 예? 힘 쓰는 거는 전부 맨발로 해요. 그런데 이 씨름 선수들이나 유도하는 분들이나 레슬링하는 건 전부 왜 맨발이냐? 아래 땅의 지력이라는 게 있어요. 지력. 땅의 힘. 이 지력이 또 나를 받쳐주는 지력. 잡아다니기도 하고 올려주는 지력도 <laughs> 올려준다고 해서 문어 있죠. 문어가 이렇게 바위에 딱 붙었다. 그럼 막 빨아들이잖아요. 안 올라오고. 예? 안 올라오고. 흡인력, 예? 안 올라오고. 예? 그런 힘이 이 우리 발바닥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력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발바닥. <laughs> 그래서 발바닥으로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들은 지금 유도하는 선수나 유도 선수나 씨름 선수만큼 항상 이게 발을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야, 야, 하! 막 이렇게. 이거 봐! 내가 뭐라 그랬어? 왜 거기 앉아? 뭐 이게, 어? 지금 뭐 어떻게 했어요? 막 유도 선수만큼 발바닥에서 막. 그런데 거기에 구두 신고 농구화 신으면 돼요? 다 차단하지, 그지? 지력이 올라오는 걸 올라오지 마! 하고 때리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야. 그럼 위에만 가지고 자꾸 내려가는 힘으로 따라오지 마. 너 뭐냐고 했잖아. <laughs> 거기 앉지 마. <laughs> 이렇게 올라오니까 내가 뭐라 그랬어? 거기 앉지 마! 이렇게 올라오는 힘. 알았어요? 그래서 발바닥으로. 알았죠? 자,
아유, 감사합니다. 박수로, 감사의 박수로.
고마워요.